자, 트리스타나 만우절 스킨 갈게요. 보라색은 별론데 얘는 괜찮네요, 그래도. 근데 얘는 좀 괜찮아. 일반 그냥 트타도 별로고 그나마 이 크로마 팩을 꼈을 때만 예뻐요.
와우아앙.
귀여운데 귀가 너무 아쉽다. 귀가 너무 아쉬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조졌다, 씨. 아, 조졌다! 아니, 이즈리얼이 앞비전에서 혼내주고 싶었어. 왜 앞비전 하나 있네. 아니, 저렇게 앞비전하면 혼내줘야 돼, 원래는. 어, 그걸 왜 땡겨? 아, 돌아버리겠다, 진짜. 나이스. 는 개뿔? 이퀄, 이퀄? 아, 이 앞점하면 망하네. 앞점하면 안 되겠다. 역전할 방법이 딱 하나 있어요. 트타의 왕귀. 나이스! 내가 이 게임 이길 수 있는 방법 뭐라 했습니까? 저의 왕귀. 아, 근데 이거 스킨 진짜 이쁘다. 역시 믿고 보는 만우절 스킨이라니까? 너무 귀여워. 날 실망시킨 적 없어, 만우절 스킨들은. 근데 이거 오, 그거 같지 않아? 그 요리 더블유? 아까 전에 내가 점프할 때 저게 뭔가 했어. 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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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나 근데 궁 괜히 피했나? 점멸로 피한 거 좀 아까운데? 포블. 봐봐, 트타 진짜 좋다니까? 쟤는 원콤 못 내겠지?
아, 나 힐! 힐 썼는데 힐! 와, 이게 안 죽네. 딜이 모자랐어. 와! 우리 조합 뭐야? 자갈 조합 좋은데 자갈? 쟤 왜 이렇게 약해? 쟤 왜 이렇게 물몸이야? 어, 트런들 때려보니까 알겠다. 트런들 잡을만해요. 얘 삼 위 같네. 나이스! 개굿! 왕기 끝! 트타 다 컸어요. 성장 다 했어요. 이겼다! 아, 트타 너무 재밌는데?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미쳐. 고민된다. 와, 진짜 고민된다. 가엔을 가면 더 이상 죽지 않고 게임이 끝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서 스태틱을 가면 개꿀잼이긴 할 것 같거든요. 근데 나는 또 방송하는 사람이잖아? 그럼 딜로 가야지. 이거는 방송하는 사람으로서 스태틱을 안 갈 수가 없습니다. 아니야. 스태틱을 가야지 빵 하고 터진단 말이야. 이건 스태틱이에요. 유령뭐 이런 거 아니야. 스태틱이 맞아. 잘 가, 잘 가.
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.
이건 좀. <laughs> 아, 이건 좀. 트타 덕에 여기까지 비빈 거예요. 점프쇼 갑니다. 보여드릴게요.
뭘 봐, 씨발! 쇼를 하네. <laughs> 쇼를 해. 치명타 백 퍼센트에 무대에 피흡까지 있다? 이건 진짜 절대 못 잡아. 아, 가엔 아니야.
신발 팔고 큐숑 면사포 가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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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야, 잠깐만! 아, 곡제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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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드란데, 이거 진짜 커드란데, 이거 진짜 커드란데. 커드라 보고 들어갔는데. 실화입니까? 실화입니까? 여러분? 잘 들어갔는데? 아, 올렸어.
너무 쉬워서 밸런스 좀 맞추자.
잠깐만. 이거 나 망한 것 같은데? 나 살 수가 없을 것 같은데?
형님, 제닉 보이십니까? 방송 천재 김스태틱 덕배. 밸런스 맞추다가 곱창난 게임.
아, 우르곳 할게요. 아, 나 근데 우르곳은 좀 손절한 지 좀 됐거든요, 님들. 아, 내가 우르곳을 좀 못해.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, 우르곳을. 많이 안 해봐가지고. 저번에 내가 우르곳으로 개못해갖고 저번 뭐였지? 무슨 대회 나가가지고 개똥 쌌거든? 전판 트타도 아, 요즘 트타 원딜 안 좋은데 하고 보고 있다가 음, 트타가 저렇게 좋았어? 했을 거라고. 근데 아니나 다를까 역시나 이랬던 거지. 역시는 역시군. 자, 일단 파자마, 수호자, 코스프레, 우르곳 그만 알아보겠습니다.
넌 누구야? Who are you?
편집자 씨발!